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피디님, 오늘 알려줄 꿀팁은 뭐예요?
오늘은 한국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꿀팁인데요. 외국인이 길을 물어볼 때 팁입니다. 한국 와서 길을 물어본 적이 있으세요?
네, 몇 번 했었어요.
반응이 어땠어요?
처음에는 놀랐지만 너무 친절하시고 열심히 잘 설명해 주셨어요. 사실 외국인이 길을 물어볼 때 잘 몰라도 열심히 도와주고 싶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 글로벌 팁 알려드릴게요. Excuse me?
네?
Oh, I have to go to Hotel Beach. Can you please let me know where is it?
어디, 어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가면 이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큰 건물이 있어요. 건물. 이렇게 생긴 건물. 높은 건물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바디랭귀지가 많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알고 있는 거 있으세요?
네, 하나는 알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사진 찍으면서 이렇게 위 많이 보여주잖아요. 하지만 영국에서는 이렇게 위 손등 보이게 보여주면 이게 심한 욕을 하는 거래요.
이럴 수 있는
어, 예를 들면 러시아에서는 사람을 모르면 이렇게 편하게 손으로 불러도 되거든요. 아니면 저저 손가락으로요. <laughs> 이렇게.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행동하면 큰 실례 될 수 있어요. Excuse me? Oh, I wanna go to Halla Mountain. Can you please explain to me how can I get there?
아, 한라 한라 Mountain. 어, bridge bridge 건너가서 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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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dge right right go 삼백 미터 삼백 미터 가면은 bus station 있어요. 버스.
단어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말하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 알고 있는 영어 단어로 쉽게 말할 수 있는 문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쭉 가다가 좌회전하면은 한라산 보일 거예요. 쭉 가다가 if you go straight, 좌회전하면은 and turn left 보이실 거예요. You will see 한라산, 한라 Mountain. If you go straight and turn left, you will see 한라 Mountain. 이렇게만 알고 있어도 길을 알려주는 거 좀 어렵지 않죠? Excuse me?
네? 네네.
I think I'm lost. Can you please help me?
잠시만요.
이거 받아보세요. 네.
Hello? Oh, yes. Oh yeah, I see it. Thank you. Have a good day. 관광안내전화 일삼삼공 전화하면은 상담 서비스로 연결이 돼요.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으로 이십사 시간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간단한 통역을 필요할 때 이것으로 전화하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꿀팁이에요. 요즘 번역 앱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이런 앱 통해서 얘기해보는 게 더 좋아요. What kind of food is the most popular on Jeju Island?
아, 흑돼지 삼겹살이 제일 유명해요.
오, 흑돼지 삼겹살! 어때요? 번역 앱도 나쁘지 않죠? 이제부터는 외국인이 길을 물어봤을 때 단단하게 글로벌 마인드로 대처하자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새로운 꿀팁으로 만나요.